여러분, 저는, 여러분, 저는 오늘 드디어 알로잇을 촬영하러 갑니다. 너무 떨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입술도 안 바르고, 정말 완전 자연인 상태로 가는데, 너무 떨려요. <laughs> 맛있으시대요. 다행이다 어. 아, 그게 너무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인거예요 제가 그 다음에 일주일 줬거든요 응. 7일? 응. 맛있대요 퍼먹어요 자꾸 음. 맛있대요 다행이다 처음에는 맛없다가 아니라 어? 아, 음. 아, 이게 알로에인가? 약간 이런게있었대요 아. 처음 먹어보니까 that is what my heart says that's what my heart says i yeah, you <뭐라> 음. 음. 네, 네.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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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와 얘막 잡혀. 얘가 놀라서 초점을 못 잡는 거 만져보고 싶어. 만져봐도 돼요? 네. 음. 오! 오, 신기해, 신기해. 이거 피부에 바르면 피부 좋아지는거 아니야? 맞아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 이제 촬영을 마치고 가고 있습니다. 사무실로 가려고요. 사무실에 가면은 오늘 아마 알로이스의 완제품이 사무실로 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냉동실에 넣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오늘 진짜 힘들지도 않고 뭐 힘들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었지. <laughs> 다른 거는 뭐 힘들지도 않고 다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진짜 편하게 하고 왔어요. 너무 약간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그 알로잇을 유리컵에 들고 약간 이렇게 마시는 그런 컷을 찍었는데 그게 이렇게 딱 마실 때 제가 계속 테스트하면서 느꼈던 그 향이 올라오니까 뭔가 너무 기분이 갑자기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 기분이 뭔가 좀 처음 느껴보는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진짜 이제 내가 하는구나. 뭘 하는구나. 그런 기분? 와, 오늘 노을 무엇? 진짜 예쁘다, 오늘. 아, 맞다. 제가 지금 이렇게, 이 정도로 꾸며놨습니다. 이렇게 북박이장에 옷들도 다 정리를 해놨어요. 아, 힘들어. 저도 완제품 처음 받아가지고. 제주 네. 안 제주. 사진으로만 보던. 대박. 따단. 프롬 제주 알로이 감귤맛. 제주도 특산물 <laughs> 제주도 특산물입니다 신혼여행도 제주도로 가고 제주도랑 뭔가 있나 봐요 인이어와 아이스팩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제 heart So my heart said, I wanna be.